안녕하세요. 집수리통의 박오름 실장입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집수리통은 전국에 지점이 있다는 거. 자, 이번 시간에는 어, 너무 쉬울 수도 있어요. 너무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 와고라는 수, 그 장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커넥터 사용 방법, 어디에 사용하는지, 얼마나 편해질 수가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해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전등에 쓰는 스위치 달려있거나 요런 스위치, 요런 스위치들, 안 그러면 일반적으로 외부에 쓰는 거 간단하게 요렇게 흰색. 자, 이게 싸고 조잡하고 고장이 자주 나요. 이거 현장에 써보나, 써보시면 알겠지만 되게 불편할 때도 있고 동작 안 할 때도 있고 접촉 불량도 많아요. 그래서 전기 쪽 일하시거나 우리 집 수리하실 때 되게 불편함을 많이 겪어요. 그러니까 불안하죠. 믿음이 잘 안 가죠. 자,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뭐냐? 와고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건 아니에요. 예, 수입재고 가격이 좀 단가가 좀 나가요. 예. 얘는 개당 백 원이라고 하면은 한 네다섯 배인 개당 오백 원 정도 합니다. 잠깐 보여드리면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예, 요렇게. 요렇게 작게 보이는데 이렇게 여는 거야. 열어서 여기다 전선을 넣습니다. 예제를 하나 보여드릴까요? 자, 얘는 이렇게 보통 우리가 꽂아서 사용하는데 어떻게 돼요? 너무 보이니까 불안전하죠. 흰색이고, 예, 많이 빠질 수도 있고 현장에서. 그리고 아, 안 빠져. 이게 눌러서 반대쪽이 빡빡할 때도 있고 안 빠지니까 짜증나고 선 자를 때도 있고 막 현장에서 별별 견디에도 안 빠지죠. 자, 똑같은 거 와고를 해볼게요. 펼쳐서 꽂아요. 눌러요. 똑같이 전선을 꽂고 눌러요. 끝났습니다. 안 빠져요. 예. 이렇게 끝난 거예요. 훨씬 간편하고 깔끔하고 알아보기 쉽고. 자, 빼는 건 어떻게 빼요? 올리고 그냥 빠져요. 이렇게. 자, 현장에서 어떻게 응용하냐? 자, 흰색 선이야. 이거 불안하니까 빼고, 어, 그냥 빠지네요. 그죠? 잘 안 빠지고 빡빡해요. 이렇게. 예. 자, 이렇게 빼고 아까 했던 거 꽂고 꽂고 끝나요. 이렇게. 근데 난 여기서 선 하나 더 빼고 싶어. 이럴 때 있어요. 선을 세게 쓰고 싶다. 자, 와고가 몇 개까지 가지고 있어요? 한번 오늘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큰 거 말고. 자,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요거 세 개, 다섯 개, 예, 다섯 개짜리, 네 개짜리가 안 보이네요. 자, 보통 세 개짜리가 어떻게 돼 있어요? 선이 다 연결돼 있으니까 사서 꽂으면 끝나. 이렇게 꽂고 내가 중간 하나 필요한 거 있죠? 또 꽂아서 빼면 돼요. 이렇게 편하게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세 개, 네 개, 다섯 개, 예. 제가 다섯 개까지는 준비를 해왔는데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빼서 똑같이 원하는 것만 그러면은 이렇게 쭉쭉쭉 꽂으면 손이 너무 편해요. 이거 세 개 하려면 꽂고 너무 힘들어. 손도 아프고 선도 붙여, 불안정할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와고라는 장비를 추천을 드리고, 얘가 최대 스펙이 있어요. 사백, 조그만해서 읽어드릴게요. 사백오십 와트 삼십이 암페어까지 버팁니다. 이 장비가. 잠깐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잠깐 보여드려 볼게요. 숫자가 보이려나? 보이세요? 안 보이나? 예. 하여튼 밑에 조그맣게 있어요. 예. 나중에 확인이 되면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고. 그래서 요렇게 와고라는 스위치가 우리가 현장에서 요렇게 많이 쓸 수가 있어요. 전등도 마찬가지예요. 요거 불안하거나 접촉불량 나오면은 그냥 이 와고 스위치에서 달아버리시면 돼요. 예. 그렇게 해서 달아버리시면 돼요. 와고라는 스위치 설명을 드렸고요. 하는 김에 자, LED 콘덴서도 한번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예. 참고로 하시면 좋을 거라고. 자, 특별히, 예. 특별까지는 아니고, 자, 잔상현상이라고 하는데 어떤 거냐면 옛날에 시골집에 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요? 불이 형광등이 깜빡깜빡거려요. 자, 이게 엘이디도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 활선이라죠. 활선이 형광등에 바로 들어가면 불이 깜빡깜빡거려요. 실제 전, 전기 유도현상 때문에. 잔상, 잔불현상이라고 그래요. 원래 이 형광등에서 어떻게 돼요? 형광등에 활선이 들어가면은 깜빡임이나 잔상현상이 많이 올라가요, 확률적으로. 근데 형광등 스위치로 전기를 메인을 빼줘야 형광등에 불이 안 들어와요. 근데 이런 집에서 이렇게 바꾸기가 물리적으로 불가능하죠. 이거 어떻게 빼갖고 어떻게 바꿀 거야? 천장에 선이 다 심어져 있는데. 그럴 때 요 LED 콘덴서를 추천을 드리는 거야. 얼마 안 해요. 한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 천 원? 천오백 원 정도. 예, 많이 안 하는데 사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천선 두 개 딱 꽂아 있고 요게 끝이에요. 이게 끝이고, 자, 형광등 하나 뜯었죠. 자, 볼게요. 얘를 어떻게 돼 있어요? 활선, 비활선인데 이 순서 상관없어요. 활선 하나, 비활선 하나 이렇게 연결해 주면 돼요. 아, 근데 꼭 이렇게 연결해야 돼요? 아니요, 상관없어요. 이렇게 꽂아도 돼요. 자, 이렇게 꽂고 하나는 뒤로 꽂아 볼게요. 뒤로 눌러서 꽂고, 이러면 이게 설치가 끝난 거예요. 되게 간단하게 끝나요.
이게 LED 콘덴서, 형광등 콘덴서, 형광 불 들어올 때 이것만 해줘도 잔불 현상이 거의 안 나옵니다. 예, 이걸 모르고 왜 깜빡이네, 불편하네 이런 얘기 나오는 게 너무 많아요, 현장에서. 그렇기 때문에 진짜 모르시는 분 모르시기 때문에 이렇게 LED 콘덴서라는 거 설명을 드렸고, 이렇게 켜줘도 꺼졌네요. 자, 불 켜고 온오프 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예, 그죠? 잘 되죠? 예, 이런 식으로 되는 거 상, 상관이 없고, 물론 얘는 처음부터 이상 없기 때문에 이렇게 빼고 안 깜빡거리죠. 얘는 상관이 없어요. 예, 지금 저, 현상이 나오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특히 오래된 집, 오 년, 십 년 오래된 집, 이십 년, 삼십 년 더 오래된 집들은 어떻게 돼요? 이게 꼭 따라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아파트 전선이 어떻게 돼 있어요? 너무 노후화가 된 거야. 그러니까 뭐라고 장담을 못 해요, 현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항상 확인을 해주시고, 예, 너무 옛날 집이다 그러면은 집수리할 때 서비스 차원을 해주면은 부담이 없겠죠. 뭐 고객 보고 아유 뭐 장비값 이천 원, 삼천 원만 주세요 하면 충분히 해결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집수리는 연금이다. 집수리는 영원하다.